뭐라도 하나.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이곳은 이제 우리가 충청도를 삼 일 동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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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까지 왔는데, 우리가 의도하지 않게 오늘 세종시에서 이재명 후보가 온대요.
네. 네. 네, 네.
우리 이재명 후보를 피해서 다녔는데 오늘은 이제 만나게 됐어.
네. 음.
이따가 다섯 시에 이재명 후보 오고, 예, 지금 현재 세종 여기가 어디 하나 하늘공원? 예, 뭐
나성동 어, 나무 그늘공 나무 나무 그늘 예, 예, 예.
나무 그늘공원에서 이제 유세가 시작되니까 가보죠.
네, 네.
예, 이렇게 나무, 나무 그늘공원.
안녕하세요.
예, 예. 나무 그늘, 저 소나무 있습니다. 거짓말.
아, 상상으로요?
예. 어. 여기가 원래 여기 그 세종시 오기 전에는 그냥 들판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무슨 제가 알기로는 조치원 전의면이나 무슨 면 단위였었죠.
근데, 어, 음, 아, 이번 그 용인에 가니까 그, 저 에스케이에서 무슨 그 단지를 만드는데 엄청나게, 어, 그래서 반도체, 반도체 단지란가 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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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자, 건너 가시겠습니다. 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엄청 크게 만들었는데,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거는 내가 세종시 쪽에 시의원님 것 같은데, 저기가 지나가는.
예?
예.
반도체 단지를 용인에다 만들었는데 한 면을 전부,
네네. 음. 음.
예, 카메라 테스팅. 예. 예, 여기부터 이제 삼억에 이재명 후보가 오니까, 예, 저쪽 경찰 특공대 폭발물 처리팀도 있고, 예, 이번 잘하는 게 있어요.
네네. 삼어먹이, 그죠? 오, 예, 예. 네. 네.
예, 경찰들이 이재명 후보를 엄청 경호를 잘해주고 있다.
네. 예. 잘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근데 이제 조, 예, 좋은 점도 있는데 이제 너무 경호를 하다 보니까 좀 악수 한번 하고 싶은 분들이 못하고, 지난 대선에는 막 사-, 악수하고 저기 사진 찍고 했잖아요.
이쪽에 아마도 탐지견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시민하고 거리감이, 예, 예, 예. 예, 예. 음, 음. 그래도 안전이 최고입니다.
예. 예, 안전이 더 중요하죠.
예, 최고의 가치입니다. 예.
예. 어, 사람들이 물밀듯이 지금, 예, 바닷물이 들어오듯, 예, 앞에는 머리가 하얗신, 어, 선생님 두 분이, 예, 유세장을 지금 찾아가고
예, 예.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십니다. 예, 우리가, 우리가 저기 김 부장, 이 이재명 후보 유세장에 간 게
마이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라, 라, 하나 둘 셋, 라, 라,
네.
언제 갔지?
히, 히, 히.
양산에서 한번 만났고요.
양산에서 한번 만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오늘 이제 두 번째
어,
두 번째구나.
세종.
아,
예.
매치에 이십이.
첫날 우리가 두 번 만났잖아요.
예.
동탄에서 만났고
아, 아, 아.
음.
광화문 광장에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탐지견 안녕.
어, 아, 야, 삼엄한 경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laughs> 탐지견 안녕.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어, 힘내면 되죠.
네.
예. 내일하고 모레 첫날까지 어, 삼 일만.
그러면 동탄이나 저쪽에 있을 때는 이 연설 때에 방탄유리 없었죠?
아, 그때 첫날은 없었어요.
어, 없었을 겁니다. 중간쯤에.
예, 며칠 있다가 됐지.
예, 예. 제작 기간도 좀 있고 그래서.
아, 이제 다니면서 좀 하세요.
네네네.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시민들, 시민들 드리라고.
이걸 왜 들고 다? 아, 내가 줄게, 이거는.
네네네네.
예, 그건.
자, 저 서울의 소리 그, 어, 일일 리포터, 예, 일일 리포터 김세진입니다.
가서 이제 하세요.
자, 뒤에 이제 초심 선생님 계시고요. 어, 제가 초심 선생님의 위임을 받아서 이쪽 세종시, 아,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님, 어, 세종시 유세에, 예, 현장에 와 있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한번 인터뷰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저 서울에서 우리 초심 백은종 선생님 뒤에 계시고요. 저 우리 인터뷰 한번 좀 요청드리겠습니다. 저, 어, 오늘 일일 리포터 김세진입니다. 자, 한 말씀. 네. 네. 네.
여기 뭐로 오셨대요?
<laughs> 아, 그렇게 말씀하시죠. <laughs> 자, 이게 사실은 지금 랑데뷰가 두 번째, 아, 세 번째랍니다. 어, 선거 기간 내에 동탄에서 아마 그쪽에 겹쳤었고요. 그 다음에 양산. 그리고 오, 오, 한 삼 일 동안 지금 충청도를 투어를 하시다가 바로 조치원에서 금방 광장에서 끝나고, 어, 이쪽에 이제 인근 바로 시간이 맞으니까 이쪽에 좀 오게 됐습니다. 자, 저는 뭐, 여튼 한 말씀 빨리 하시고 저는 뒤따라다니면서 저, 저, 네, 수행해야 됩니다.
여기 수행합니까? <laughs> 예, 알았습니다.
지금. <laughs> 예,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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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수행 여기, 여기 따라다니면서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제가 자꾸 인터뷰 할게요.
자, 같이 저하고 따라다니면서 뒤에 우리 초심님. 아, 김세진TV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서울의 소리입니다. 서울의 소리야.
아니, 어디로 저리 가서 인터뷰를.
네, 아유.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요. 아니, 잠깐. 아니, 자꾸 밀어내시는데? 예? 자꾸 밀어내시는데? 자, 우리, 저기, 저기 명구 형님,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왜 그러냐면, 초심님은 그냥 혼자 돌아다닌다고 밀어내시는데, 그래도, 자, 멀리 가지 말고 여기 가까운 데서 초심님 잡고 있어요. 자, 저쪽에서 지금 현재 저 무슨 장사하고 계시거든요. 무슨 장사냐면, 뒤에서 저 뻥튀기 장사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울의 소리에서 나왔습니다. 일일 리포터고요.
조치원 전통시장 하는 거 봤어요.
아, 조치원에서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저는 일일 리포터 김세진이라 그래요. 감사합니다. 저 뒤에 저 주 메인 엠씨 우리 초심 백원종 선생님 계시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